저 앞에 바른정형외과라고 큰 데 있거든. 내 저기서 내 MRI 처음에 엑스레이 찍으니까 이 씨발 새끼가 내 분명히 무릎 두 군데 아프다 했거든. 연골 다 찢어지다고 씨발 내가 분명히 엑스레이 찍으라대. 아니 MRI 찍어야 된다 했어. 아니 씨발 계속 엑스레이 찍으래. 찍었어. 이상 없다대. 의사 양반. MRI가 말해줄 거니까 MRI 분명히 찍어라. 치부기 전에 MRI 찍어서 그래. 뭐한가나? 아니 양쪽 다 연골이 다 찢어지셨네요. 이 왼쪽은 내가 옛날에 수술을 했어. 근데 10년이 지나가 다 십창나고 오른쪽도 연골이 다 십창났어. 지금 수술해야 된대. 근데 지금 이 근육 때문에 내가 이때까지 걸어 다닐 수 있었다더라고. 그래가 정말 미안합니다. 와, 연골 다 찢으셨네요. 그래가 내가 그래 MRI가 말을 한다 했다. 아니요. 그 두 개 다 기부스 하긴 좀 그렇고요. 작업할 수도 있으니까 괜히 저 뭐 기부스 하다가 그 기부스 한 대다가 칼 들어오면 칼이 부사지거든요. 몇 층이고 전부 다 정형외과 4층이고 걸어가다.
어디 아파서 오셨어요?
아니요, 허벅지 칼을 대박 맞는데 10cm, 7cm, 5cm 들어갔는데 이 10cm 맞는데 고름을 좀 따니까 고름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를 째갖고 고름을 빼든가 아니면 고름이 차는지 안 차는지 의사 선생님이 보고 판단하는 게 지금.
위대한님.
예. 예.
위대한님, 어디가 예?
예. 제가 이쪽 10cm, 7cm, 5cm 칼을 맞아가지고 저 부산대학 병원을 갔었거든요.
예.
근데 이 10cm 들어간 데가 내가 한 번씩 짜다 보니까 고름이 좀 나오더라고요.
보름이 언제 칼,
두 달 됐어요.
두 달 전에
3월 말.
근데 이걸 내가 봤을 때 골은 게 아닌 것 같거든요. 이래 됐거든요.
좀 공기는 아닌데. 예, 아프세요?
안 아파요.
지금 고름이
근데 이 칼로 한번 째줄 수 있습니까?
나오진 않는데.
그게 안 나온다니까요. 근데 이거 한번 칼로 한번 째보시지, 이거. 시원하게. 이 칼독 때문에 부은 거 맞는데, 제가 원래 이 온몸에 이게 한동안 맞은 게 아니에요. 제가 이것도 하고, 야구자 출신이라 가지고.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이걸 째주세요.
가봅시다. 이게 약간 마취해가지고, 힘 빼보세요.
힘 뺐어요. 원래 하체가 좀 와서 그러는데.
다리 바로 펴보세요. 아프세요? 안 아파요?
안 아픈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째야 됩니다.
여기는 괜찮고요.
이게 괜찮다. 아, 제가 칼을 세 방 만들더라. 안 자빠졌다고. 그 말을 완투 뽑으려 했는데, 그 말가 톡 있다고.
일단 옷 입으시면 됩니다.
아, 이거라고요. 예. 진정히 말씀해 주세요. 저 쪽팔리네. 째가지고 고름 안 나오게만 해봐라. 아, 내 이 금마 죽여야 되는데, 그 다음에 자수를 하는 바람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선생님?
일단 제가 봐서는 굳이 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째릴 필요가 없다고 해.
예. 고름이 언제 나왔어요?
어제 조금밖에 안 나오는데, 근데 이 째면 꼬매야 돼요.
꼬매지 나와요.
그러니까 조금만 째가지고 이렇게 좀 안 짜.
해볼게, 짜볼게, 좀 째가지고,
예.
마취하고
좀 맞춰해가지고 가세요.
이쪽으로 오시면 준비해 드릴게요.
예.
가방 챙기시고요.
작업하시다.
이쪽 왼쪽이시죠?
예.
안쪽으로 올라가시고 왼쪽 대퇴부
예.
의복자님 팝콘 100개 고마우이.
하고 할 거라서 준비 좀 같이 해주시면 주세요.
아, 이 칼을 갖다가, 이게 세 방 쳐맞았는데, 10cm, 예, 이걸 좀 째갖고, 고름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일단 우리 머리 이쪽으로 하시고 신발 벗고 누워보실게요.
누우라고 해요.
그냥 마취하고 절개술 하실 거라서 누워서 할게요.
아, 내 째는 거 내가 봐야 되는데. 내가 이런 거 봐야 돼요. 이런 거. 나는 봐야지. 이게 병이 있어.
일단,
정신의 병이기 때문에 누우면 안 돼요. 제가 그거 있거든요.
일단 저희가 시술하시기 전에 준비하는 게 있으니까 그렇게 조금 해주세요.
그럼, 아, 예, 예. 바지까지 벗어야 되니. 아따, 이거, 이 바지 벗으면, 이 팬티, 전기도 많이 티나고 이런 쪽팔리는데.
이거 하나만 덮어드릴게요. 살짝만 덮으시고 머리 조심하시고요. 다리 꼭 펴시고.
아, 좀 민망스럽네요. 아,
하고 매트 준비해 주시고요.
예.
리도카인 같이 주세요.
예, 메스하고, 예. 칼 잘 드는 걸로 한 방에 찢으세요. 결국에 이걸 찢으면 16방이고.
아, 15번, 15번. 아, 나 참 피곤하다, 이제. 저 잠시 그, 7일 동안 잘게요. 여기 오목 없지, 오목. 저 하는 거 오목 좀 둘라고 해.
왼쪽 무릎
삼삼은 안 된다.
다시 이렇게 무릎 부르게 올려주세요. 올라가셔서 누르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봤을 때 골 절대 안 나온다, 이거. 말 많네, 말 많네.
좀 볼게요. 알코올. 이거 알코올인가? 이거 90%.
알코올 드릴게요.
아, 유불리 있는지 맞죠? 유불리.
같이 하겠습니다.
근데 마취를 왜 두 방씩이나 놓습니까?
예?
예?
아, 이 부위가 넓어서 넓게 한다고
한 방 넣는데 마취 두 방 넣네. 와, 이거, 깨서
쬐습니다.
칼로 쬐다고요?
예.
언제 쬐는데요?
보호자분, 예.
보자님.
아니, 쬐나, 언제 쬐노,
보니까 깨가지고 분리봐도 이 안에 고름이 찬 건 아니에요.
네.
예. 치료해 드릴게요.
예.
짜도 고름은 안 나오거든. 예.
입니다.
뭐, 끝났어요?
그 항생제 주사 좀 맞고 가세요.
예.
이거 언제? 아, 쬐는지도 몰라. 안 찼댔지.